나만 아는 내 가수의 비밀.
저희가 얘기해도 되나요, 이거?
내 가수의 비밀?
뭐 방송 선만 지켜서.
누나들 보면 어떡하지?
그렇죠.
사실 좀 조심스러운데 <laughs> 효리 누나가 좀 술을 좋아하셨어요.
네.
그러니까 다른 멤버들은 지윤아, 유리 누나는 이제 진짜 집순이셔서 교회 가실 때만 딱 나오시고 스케줄 없을 때 그리고 집에 들어오시고 아예 안 나오세요.
네. 네.
근데 효리 누나는 이제 <laughs> 항상, 항상 나가셔서 새벽 늦게 들어오시는 게 일상이시고, 하나 일화 중에 기억 남는 게 지방에서 온 팬들이 있었는데 돗자리 깔고 누워 있었어요. 근데 또각또각또각 누워 걸어와요. 보니까 누나예요. 그냥 깨웠어요. 근데 다리가 저린 거예요. 그래서 왔다고 이러면서 이제 <laughs> 다리 이렇게 이렇게 된 거예요. 누나가 지나가면서 다리 지났니? 다리 지났니? 이러고 딱 <laughs> 들어가신 거예요. 요정 이미지 원했던 팬들은 그런 게 조금 상처일 수도 있고, 아, 날 걱정해줬으면 좋겠는데 이런 마음일 텐데.
지금 생각해보면 그게 친근감이었죠, 그죠?
네, 맞아요. 그냥 너무 이제 자연스럽고 맨날 보는 팬들이니까 그냥 효리 누나 식으로 이렇게 표현을 하신 것 같아요.
네.
전혀 저는 기분 나쁘진 않았어요. 네.
시영 씨는 또?
나만 아는 비밀.
저도 비슷해요. 비슷한데 현수막 뒤덮고 밤새고 이제 있었는데 한 새벽 두세 시? 누군가가 이제 도착을 해서 거의 이제 만취 상태로 숙소 안으로 들어가는 거의 만취 상태였던 유진 누나의 예.
아, 이걸로는 좀 약한 것 같아. 약한 것 같아.
말하지 않아도.
아니, 두 분들은 그것도 알겠네? 당시 누굴 만나고 있다라든지 대충은 알겠네요, 그죠? 오픈해달라는 얘기는 아니지만 이 멤버는 남자친구가 누구고 누구랑 썸을 타는 것 같다.
네. 네.
이런 정보는 다 있었죠, 그때는.
다 팬들끼리는 다 알죠.
그렇죠, 네.
네.
그냥 알면서 지지하는.
네, 당연하죠.
알면서.
지켜줘야 되는데.
예.
네. 지금 열애설 나면 탈덕을 하잖아요.
네.
저희는 지켜줬어요.
맞아, 맞아. 그랬던
네, 그 차이가 있어요.
소문이 안 나게끔.
네, 아니라고 어떻게든 부정하고.
<laughs> 아, 근데 그러면 사실 단체 활동은 안 하지만 그룹으로 멤버들 개인 활동을 하고 있잖아요.
네.
네.
그때마다 그럼 또 같이 응원을 가시는 건가요?
저는 이제 최근에 유진 누나가 뷰티 모델을 하고 있는 거기에 팬사인회를 해가지고 그때가 원래 팬사인회가 오후 6시부터였는데 정오 12시에 도착해서 그냥 거기서 계속 줄을 섰던 게 있어요.
그날 일정을 다 빼고.
너무 힘들더라고요, 근데 오랜만에 하니까. 네.
간간히 많이 나오시잖아요, 이효리 누나는.
네. 근데 실제로 만날 기회가 많이 없어가지고 옛날엔 그래도 공개 방송이라는 게 있어서 많이 갔는데 요새 앨범을 내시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TV로는 많이 볼 수 있지만 실제로 많이 못 보고.
네. 누님들이 이 방송 보시면 아, 옛 추억이 막 새록새록 날 것 같아요.
I have never felt like this before. Safe and warm, I could stay forever in your arms. And even though